최근 카카오뱅크가 지난해 연간 당기순이익 이천육백삼십일억 원을 기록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인터넷 전문은행 출범 당시 한 달 만에 삼백만 명이 계좌를 새로 만들었고 수신액은 일조 구천오백팔십억 원, 대출 금액은 일조 사천구십억 원을 기록하며 엄청난 돌풍을 일으켰는데요. 당시 국내 최초의 인터넷 뱅킹인 케이뱅크가 두 달 만에 신규 계좌 삼십만 개를 달성한 데 반해 카카오뱅크는 하루 만에 달성해 금융업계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당시 카카오뱅크는 공인인증서 없이 계좌 개설, 카카오톡을 통한 간편이체 등 전통 시중은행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오 년이 지난 올해에도 다양한 신규 상품 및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 삼십 일 초단기 적금. 한국은행이 은행 적금 만기를 기존 육 개월에서 일 개월로 단축시키면서 오는 사월부터 초단기 적금 출시가 가능해졌습니다. 지난해 말 카카오뱅크는 서티적금이라는 상표를 특허청에 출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시중은행과 다른 인터넷 은행들도 최근 초단기 적금 상품 개발 및 검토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카카오뱅크는 이십육 주 적금을 출시하면서 단기 적금 유행을 이끌었는데요. 이천십팔 년 유월 출시 이후 이천이십이 년 시월 말 기준 누적 신규 계좌 개설수가 천사백이십일만 좌를 넘어설 정도로 성공적인 상품입니다. 최근에는 지에스리테일, 교촌치킨, 오늘의 집, 이마트 등과 협업하여 파트너 적금을 선보이며 고객들에게 인기를 얻기도 했는데요. 초단기 적금 출시가 가능해지는 사월 이후에 또 어떤 참신한 상품을 공개할지 기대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 십 대 전용 금융서비스 mini. 만 십사 세에서 십팔 세 전용 서비스인 미니는 은행 계좌 없이 입출금, 이체, 결제 등을 할 수 있는 선불 전자지급 수단입니다. 본인 명의로 된 스마트폰만 있으면 카카오뱅크 앱에서 개설할 수 있어 청소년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출시 후 이십이 년 말까지 가입자가 백육십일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전체 십사 세에서 십팔 세 인구 이백삼십이만 명 중 백육십일만 명이니까 열 명 중 일곱 명이 가입한 꼴입니다. 미니 또한 메가박스, 멜론 등과 제휴하여 미니 이십육 일 저금 서비스를 선보였는데요. 대상이 청소년들이기 때문에 이십육 주가 아닌 이십육 일 동안 매일 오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 저금할 수 있는 서비스로 스스로 용돈을 관리하는 습관을 만들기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올해 이 분기 중에는 미니 서비스 대상 고객 연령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처음 접한 은행을 성인이 돼서도 주거래 은행으로 쓰는 경향이 높기 때문에 미래 고객을 잡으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삼. 내 문서함 서비스. 지난 일월에는 카카오뱅크 내 문서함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각종 공공문서, 안내문, 통지서를 카카오뱅크 앱에서 열람하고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동안 등기 우편으로 받아보던 공공문서를 이제 전자문서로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문서 도착 알림을 클릭하면 카카오뱅크 앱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지난해부터 본인 확인기관, 전자서명 인증사업자, 공인전자문서 중개자 라이선스를 취득했고, 이를 기반으로 공공기관 사이트 로그인, 공문서 신청, 전자서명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 등을 출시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 휴대전화 명의도용 예방 서비스. 이번에도 지난 일월에 출시한 서비스인데요. 명의도용으로 인한 사고 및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휴대전화 명의도용 예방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고객 명의로 개통된 국내 모든 통신사의 휴대전화 회선 정보를 조회함으로써 본인도 모르게 개통된 휴대전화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서비스입니다. 또 본인 명의의 휴대전화가 추가로 개통되는 것을 차단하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의 일환으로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와 제휴해 운영하는 서비스라고 하네요. 이 서비스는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 계좌를 개설한 금융소비자 또는 오픈뱅킹 서비스를 이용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인증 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팬덤 기반 수신 상품. 지난해 멜론 뮤직 어워드 이천이십이에 메인 스폰서로 참여해 카카오뱅크 고객들을 위한 이벤트를 실시했는데요. 특별상인 카카오뱅크 모두의 스타상 수상 아티스트 투표에 참여한 고객 중 추천을 통해 멜론 뮤직 어워드 초대장을 증정하는 이벤트로 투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 또는 mini를 보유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당시 후보자였던 가수 임영웅의 팬들이 카카오뱅크 계좌를 적극 신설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기도 했다고 하네요. 올해도 고객의 일상생활 속에서 카카오뱅크를 더 자주 찾을 수 있도록 소셜 기능과 금융을 결합한 수신 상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상품이 출시될지 궁금합니다. 육. 여신 부문 신규 상품. 카카오뱅크는 인터넷은행 중 처음으로 집단대출 상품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지난해 이월 출시한 주택담보대출처럼 백 퍼센트 비대면으로 설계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 주택담보대출은 대상 물건을 아파트 외 다세대 주택으로 확대해 시장 coverage를 넓힐 것으로 보입니다. 다세대 주택의 경우 아파트에 비해 비정형적인 담보이기 때문에 이를 평가하기 위한 자동 가치평가 모델 도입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주택담보대출 시장의 coverage를 두 배 이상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힌 만큼 다양한 신상품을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칠.
사업 다각화. 카카오뱅크가 직접 펀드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인가를 획득하기 위해 지난해 금융위원회에 금융투자업 예비인가 신청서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비인가에 이어 본인가까지 받으면 올해 중으로 자격을 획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가 펀드 상품을 판매할 경우 인터넷 전문은행이 수신상품, 대출 상품을 제외한 금융투자 상품인 펀드 상품을 직접 판매하게 되는 것은 최초인데요. 기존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펀드 투자를 시장에 선보인다는 포부를 밝힌 만큼 어떤 상품을 내놓을지 기대가 됩니다. 또 작년 오월 컨퍼런스 콜에서 윤호영 카카오뱅크 대표는 라이선스 취득을 통해 직접 진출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신용카드업 진출의 의지를 표한 적이 있습니다. 현재 카카오뱅크의 경우 제휴 신용카드를 카카오뱅크 앱에서 발급하고 있지만 발급 이후에는 각 카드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카카오뱅크가 신용카드업에 진출할 경우 시중은행처럼 신용카드 이용 고객에게 예적금 우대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수 있고 카드론에 따른 수익 창출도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용카드업 진출은 아직까지 검토 단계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계획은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출범 초기부터 같지만 다른 은행이라는 메시지를 내세운 카카오뱅크는 슬로건에 걸맞게 디지털 혁신을 통해 과거보다 쉽고 편한 금융 서비스를 선보여 왔는데요. 이로 인해 시중은행들도 사용자 입장에서 상품과 서비스를 출시하는 등 변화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해온 것 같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앞으로 새롭게 선보일 상품과 서비스들을 기대해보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케이뱅크와 토스뱅크가 선보일 신규 서비스로 준비할 예정인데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